해주실 수 있죠? 오케이. 자, 그런 의미에서 저하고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뇌도 건강해지고 생각도 건강해지는 거니까 지금부터 뭐 하나 배울 거예요. 어르신들, 뇌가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하고 행동도 건강해지십니다. 치매 예방 손유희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오른손을 옆으로 딱 내미세요. 저는 마주보고 있어서 왼손 내밀어 드렸어요. 오른손 내미세요. 오른손 내미셨죠? 자, 이 오른손은 여기다 딱 고정, 고정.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자, 내 오른손 한번 치세요. 그럼 옆에 나와 있는 오른손 치세요. 자, 아시겠죠? 좀 내려주세요. 저는 잘 보이라고 위로 했어요. 자, 내리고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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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어머, 세상에. 못하니까 아, 좀 똑바로 해봐! 이러고 막 싸우는. <laughs> 네, 싸우지 마시고 그냥 안 되면 편하게 치시면 돼요. 다시 한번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잘하셨어요. 이번에는 내 손 두 번, 옆에서 두 번. 시작. 내 손 두 번, 네 손 두 번, 내 손 두 번, 네 손 두 번, 내 손 두 번, 네 손 두 번, 내 손 두 번, 네 손 그만. 자, 이번에는 세 번씩 치셔야 돼요. 근데 하나, 둘, 셋 하면 늦어요. 그러니까 딱 사랑해 하고 따다닥 치세요. 시작. 사랑해, 사랑해. 오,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. 와, 다 같이 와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와, 세상에 전국을 다녀도 이렇게 잘하시는 어르신들 처음 봤어요. 이게 처음에 배울 때는 어려워요. 뒤에 계신 젊은 분들은 저걸 왜 할까 하지만 어르신들은 어렵거든요. 너무 잘하셨어요. 잘하셨으니까 나 참 잘했다 칭찬해 주세요. 시작. 나 참 잘했다. 옆에 사람에게 얘기해 주세요. 당신도 잘하셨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사 번 박수 하실 건데 사 번이 조금 어려워요. 그러니까 눈 크게 떠보세요. 눈 크게. 눈은 크게 뜨세요. 눈 크게 뜨셨죠? 어, 크게 뜬 상태에서 똥꼬는 조이세요. 똥꼬는. 눈은 크게 뜨고 똥꼬는 조이고. 자, 이번에는 내 손, 머리, 가슴, 네 손. 아시겠죠? 다 같이 아. 자, 고개까지 아. 감탄도 줄으셨지만 이렇게 인정하는 것도 많이 줄으셨어요. 제가 평소에 어 이러지 말고 그냥 아 하고 인정해 주세요. 다시 아 따라해 주세요. 좋아 좋아. 고개까지 고개까지. 맞아 맞아. 그래 그래. 앞으로 이런 것만 하시지 아니야 싫어 뭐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자, 내 손, 머리, 가슴, 손. 시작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자, 이거 하면서 따라하세요. 내 신랑 너 가져. 이렇게. <laughs> <laughs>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내 신랑 벌써 죽고 없는데? <laughs> 네, 그거 하지 말고 그러면 우리 이거 할게요. 내 마음 너 줄게. 시작. 내 마음 너 줄게. 내 마음 너 그만. 내 마음 너를 주시는 분이 얼굴은 별로 안 주고 싶은 얼굴들이에요. 내 마음 너 줄게. 어르신들, 우리 뇌는요, 좋은 생각을 한다고 엔돌핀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 얼굴이 웃는 근육이 돼야 대협골근을 건드려서 뇌를 자극하는 거예요. 어르신들 웃는 얼굴 자꾸 만드셔야 치매가 안 옵니다. 우리, 우리나라 사람들 여기 앞에 나가면 전부 어떻게 하고 다녀요? 이러고 다녀요. 배 내밀고. 당산역 가면 전부 이러고 서 있어. 그죠? 그러면은요, 이게 입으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나중에 몸도 내려가고 밑으로 가버려요, 그냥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자꾸 입꼬리를 올려주셔야 돼요. 옛날에 시집 왔을 때 찬장에 있던 접시 마냥. 자, 올려보세요. 강냉이. 강냉이 다 보이게 옆 사람 보면서 시작. 강냉이. 옆에 강냉이가 잘 하고 있나 쳐다보면서 시작. 강냉이. 이 상태에서 하셔야죠. 이 상태에서 내 마음 너 줄게 해야지. 내 마음 너 줄게 하면은 안 돼요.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 시작. 내 마음 너 줄게. 내 마음 너 줄게. 내 마음 너 줄게. 내 마음 너 줄게. 자, 일 번부터, 일 번부터 시.